만약에 쯧대꾸가 귀찮다는 말을 한번더 하면 만약에 쯧대꾸가 귀찮다는 말을 하면 그날 영상이 다섯 개 올라간다 다섯 <laughs> 개 만약에 쯧대꾸가 영상을 안 올린다 플러스 다섯개 더 <laughs> 그러면 하루에 영상이 1개나올라간다 잠깐만 쥐쥐 쥐쥐쥐쥐쥐 베이베 베이베 베이 쥐쥐쥐쥐쥐 베이베이베이 나만 보 있네 쥐가 A B C D E F F F F G 아 <laughs> 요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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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요요 안들릴 것같요요 밖에 구요요요요요요요 아. 아. 아 잠깐 이거 너무 따로 논다. 다시 빼야지. 하나 더 샀음. 이럴 줄 알고, 아 미래를 보았지, 나는. 분명 모질할 것이다. 하나 더 삼. 이모쌤. 어, 여기서 끊, 끊고, 배치를 다시. 아, 너무 애매하겠어. 위로 올려. 이렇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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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퍼니 띠떼컴퍼니. 띠떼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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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떼구. 아, 빨간 색깔? 약간 빨간 색깔로 하면, 빨간 색깔로. 약간, 내 이름 10개 적으면 약간, 날거 같은데 괜찮아. 에이, 에이, 설마. 저희 저 내일 안놓안 안, 음, 방송 안 키면 만약에 내일 방송을 안 키면 염나 대왕이랑 바둑 두고 어, 그 압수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네. 아 좀. 이헤 <laughs> 아, 손깔 더러워, 진짜, 참. <laughs> 아, 적응한데. 손깔 참 더러워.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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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띵, 다 그렇게 놀면 사람들이 무시 안 하나요? 무시 안 하던데, 오히려, 그, 돌봐줬어. 그, 사람들이, 내가 이러니깐, 아, 재밌네? 어, 오히려 재밌어 하던데? 너는 바보가 아니라고 하던데? 그럴 때. 왜 이렇게 다, 자신을 왜 이렇게 깎아, 깎냐고 막 그러던데. 바보면 이것도 못한다고 막 그러던데. 착하죠, 사람들이. 나는 계속 날, 내 자신을 자꾸 깎아내리는데. 사람들은 계속. 너 그렇지 않다고. 똑똑하다고. 똑똑한데. 약간 좀 느린 것 뿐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기억 안날 수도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오히려 답답한 사람들도 있어요. 답답한 사람도 있는데, 에이, 포기했어. 그사람들 내가 이러는 거야. 원래 저랬지. 아, 여기... 뭐. 숫자, 숫자, 숫자가 숫자 이건 글자인데, <laughs> 점점 꾹도 꺼지고 있어. 지금 빨리 파일을 사야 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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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여기가 아닌가? 여기인가? 이거 찾고 있었어. 며칠이고, 8 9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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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구구. 구구. <laughs> <laughs> 예주시다에. <웃음> 한창 재밌어 할 나이잖아. 구구구. <laughs> 음. 음. 너무 작다 아, 안 어울린데. 뭔는데 아, 좀, 아, 일몇개 하지 마라, 진짜. 음, 아, 뭘뭐 해야 될지 감이 안 오. 嗯,嗯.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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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열차, 열차가 나온다. 이병역은 서울대. 네 여기입니다 내리시면 없습니다. <laughs> 에드 이게 은근 유용 유용하더라고요. 우 <laughs> 이거 보이나 구아보인대 구구구 아구 없는데 이거 쓸까? 빨간 색깔 구슬은 약간 안 좋을 것같은데 왠지 빨간 색깔은 멀리하고 싶음 모르겠음 그럼 불길해 전혀 불교하지 않은데 그다 미신인데 그것도 저녁에나 조심해야죠 구 여기는 11이니까 10을 붙이자 불을 붙이지 말고. 됐어 오, 좋아. 여기. 한 칸. 뭐, 뭘 써야 될지 좀 고민 중. 디저보고 있지 않을까? 음. 쓸만한 게 없을까? 쓸만한 거. 음. 내가 수요일, 수요일에 뭐했어 어, 아무 일도 없었어. 아... 집은요, 고발이 좋아. 보라 색깔?